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
여기 에,
머리를 자르고 난 거는
그치?
어, 다른 거는?
그리고 뒤에 여기
돌아오는 길에
에가 에 이렇게 올라와.
음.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와.
돌아오는 길에 아 어, 돌아오는 길에. 이 학년 일 학기 학기말고사 대체과제 사운드 레코딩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일 번은 팀 소개, 이 번은 제작 동기 소개, 삼 번은 곡 선정 사유 및 곡 소개, 사 번은 프로툴 테크니션 설명, 오 번 소감 및 마무리, 육 번 제작 비하인드 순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저희 조는 바람이 불었다 말았다 조이고요. 조장 레코딩 믹싱을 맡은 김민구, 영상 촬영, 영상 편집을 맡은 엄찬주, 영상 촬영, 발표 자료 제작을 맡은 김주은, 영상 촬영, 영상 기획을 맡은 양혜진, 레코딩, 믹싱을 맡은 추현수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자 담당한 역할은 오른쪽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작 동기입니다. 수업 시간에 처음 프로젝트 설명을 듣고 모든 팀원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그에 맞는 곡을 선정하고자 하였습니다. 너무 난이도가 높지는 않되 완성도가 있는 곡을 선정하고 싶었으며 팀원들이 다양한 역할들로 참여하여 다같이 음원을 제작하는 데에 의의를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밴드 편곡의 기준을 두었을 때 가장 다양하게 편곡을 할 수 있는 경험인 것 같았고 그로 인해 여러 방면의 다양한 편곡 시도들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점이 흥미롭다고 생각하여서 모두가 조금 더 다양한 시도들과 경험을 하며 음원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곡 소개입니다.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 라는 곡은 이천사 년 십이월 십일에 발매된 앨범 눈썹달의 타이틀곡으로 천구백구십삼 년 데뷔한 여성 아티스트 이소라의 노래입니다. 발매 당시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이소라의 대표적인 곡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소라의 진솔한 감정 표현과 고요한 멜로디가 어우러져 노래 전체적으로 감상적이고 깊은 인상을 주는 곡입니다.
프로툴 Technician 설명을 맡은 김민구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프로툴 Technician 일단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가장 크게 신경을 쓴 오토메이션은 보컬, 보컬의 볼륨, 그리고 보컬의 panning, panning입니다. 어, 저희는 어, 여기 보시면 프로툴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더 생동감 있는 어, 사운드를 만들기 위해서, 스테레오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가 panning과 볼륨의 오토메이션을 좀 많이 조정을 해서 이미지를 형상화 시켰고요. 가장 한계를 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어, 보컬이 센터에 나오다가 코러스가 나오면서 같이 찢어져서 엘알, 그러니까 즉 스테레오 이미지를 더욱더 어, 풍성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드럼에, 드럼에 나와 있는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상같이 조금 조금씩 올라온 부분이 있을 겁니다. 보시면 저 부분이 그 드럼에 fill-in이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조금 더 fill-in을 좀 더 강조하고자 볼륨을 올렸다가 내린 모습을 볼 수 있으십니다. 프로툴 Technician 보컬 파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보컬에 크게 일단 이큐, 이큐를 적용하였고요. 그 다음에 컴프레서, 그 다음 de-esser를 사용하였는데요. 네, 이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혜진, 그 다음에 준의, 준, 준 메인 보컬에 어, 일단 이큐와 컴프레서, de-esser를 보고 계십니다. 저희는 어, 일단 이큐는 크게 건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으나 필요 없는 저영역대 부분을 저희가 high-pass filter를 통해서 컷을 시킨 상황이며 어, 저희가 거슬리는 주파수 대역을 깎기 위해서 저희가 조금 조금씩 조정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컴프레서로 저희가 소리가 일정하지 않은 부분을 어, 아예 보컬의 처음과 끝이 레벨 밸런스가 어느 정도끔 나오게끔 보컬의 컴프레서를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네, de-esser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치찰음이나 뭐 sibilance 같은 소리를 좀 없애기 위해서 그 de-esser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프로툴 Technician 이제 공간계 effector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 저희가 쓰는 reverb 같은 경우에는 FabFilter의 Pro R 제품을 사, 사용하였고, 이제 delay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토이 제품의 에코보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두 제품 경우에는 되게 유명하고 되게 많이 쓰, 많이 사용되어 가지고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reverb 같은 경우에는 이제 space 잔향 시간을 한 이 초에서 한 이 점 오 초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발라드에 어울리는 잔향감을 주었고, 이제 에코보이 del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곡의 박, 이, 이 곡 비피엠에 맞춰 박자를 일분의 팔 triple 음정으로 해가지고 좀 더 음악에 잘 맞도록 저희는 이제 설계했습니다.
네, 소감 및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팀을 꾸려서 직접 노래를 부르고 악기를 녹음하면서 서로 피드백을 해주는 과정들이 나중에 스튜디오에서 음향 작업을 하게 된다면 이런 과정들로 작업들이 이루어질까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한 사람이 가수, 연주자, 디렉터가 모두 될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또한 이런 색다른 경험들이 재밌기도 했지만 처음으로 어, 음원 제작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어렵고 걸림돌이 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들을 통하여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교수님의 피드백을 받으며 어느 부분을 수정하고 발전시켜야 할지 알게 되는 것 또한 공부가 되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